안녕하세요, 파랑입니다. 오늘은 저 처갓집에 있는 청주의 무심천을 달리고 있습니다. 장거리 훈련을 위해서 나왔는데요. 목표는 25km인데 25km를 제가 목표한 페이스로 끝까지 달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제가 오늘은 1km 단위로 체크를 안 하고 한 3km에서 5km 이런 단위로 체크하면서 달려볼게요. 2023년 서울국제마라톤 얼리 버드 신청을 했는데요. 풀코스밖에 없더라고요. 뭐 고민할 거 없이 풀코스 질렀습니다. 4km 달렸고요. 페이스는 6분 한 5초에서 10초 페이스, 심박수는 150 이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저기 6.5km 지점에 여기 편의점이 있거든요. 여기서 중간 보급 한번 하고 다시 갈게요. 1+1. 하나는 여기 숨겨놓고 이따가 복귀하면서 마실게요. 이따 봐. 아까 저 편의점까지가 지금까지 여기 청주에서의 최장거리였는데 이제 여기서 온 만큼 더 가야 됩니다. 와,
I
8km 조금 지났고요. 페이스는 계속 지금 6분 5초 이 정도 페이스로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. 이곳이 1년 전에 제가 혼자 처음으로 솔캠하고 혼자 처음으로 10km 달린 그날입니다. 얼리 버드로 신청을 했는데 당첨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풀코스를 신청하고 나니까 좀 이게 압박감이 다르네요. 작년에 이곳에서 길을 잘못 들어서 조난당할 뻔 했던 날이 12월 4일 정도일 거예요. 12월 초. 와, 그때에 비하면 지금은 성장한 것 같아요. 1년 만에. 이제 12km 왔고요. 6분 1초 페이스로 달리고 있습니다.
여기가 작년에 제가 저 다리를 건넜다가 돌아오지 못할 뻔한 그 다리입니다. 저는 이제 여기서 반환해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좋다. 제가 오늘 25km를 완주하면은 또 저의 최장 러닝 기록이 나오네요. 여기 청주에서 또 1년 만에 저의 최장 기록이 나옵니다. 나의 첫 솔로 캠핑 행복했다. 지금 16.6km 지점인데 16km부터 조금 갑자기 체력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. 좀 힘듭니다. 이제 8km 남았어요. 이 풀코스 괜찮나? 18km 6분 13초 페이스. 페이스가 좀 떨어지고 있어요. 음료수를 좀 마시고 갈게요. 힘들어. 제가 깜빡하고 에너지 젤 안 챙겨와가지고 바나나 하나랑 사과 반쪽을 먹고 나오긴 했는데, 급격히 체력이 떨어져가지고 힘듭니다. 20km 6분 13초 페이스. 이제 5km 남았다. 할 수 있어. 발바닥이 물집이 잡힌 것 같아요. 22km 6분 11초 페이스. 이 고질적으로 좀 아프니 이 아킬레스건인가요? 여기가 지금 갑자기 또 3km 남기고 아파서 일단 좀 멈췄습니다. 3km 남았는데 3km 남았으니까 가볍게 스트레칭하고 다시 달려볼게요. 24km 6분 18초 페이스. 아킬레스건 때문에 속도를 못 내겠네요. 일단 천천히 가보겠습니다. 25km 달리기 완료했습니다. 이거 풀코스 이거 가능할까 이거? 완주도 힘들 것 같은데요. 그러니까 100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풀코스가 가능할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25km를 2시간 32분 40초, 페이스는 6분 6초 페이스거든요. 풀코스는 아직 고려를 해봐야 하지 않나, 이런 생각이 오늘 드는 하루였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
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